예수님처럼 순종하고 겸손하라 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 증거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님은 드디어 예루살렘에 도착하셨습니다. 예수님이 예루살렘에 도착한 때는 유월절이 얼마 남지 않은 때였습니다. 그래서 유월절을 앞두고 많은 사람들이 예루살렘으로 모여들었습니다. 예루살렘에 도착하신 예수님은 전적으로 하나님의 뜻대로 순종했습니다. 하나님의 뜻대로 행동하셨습니다. 예수님은 이 날을 위해서 이 땅에 오셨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예수님의 예루살렘의 입성은 세상을 구원하시기 위한 십자가를 지는 삶이고, 그리고 부활 승천하기 위해서 지금 예수님은 예루살렘으로 오신 겁니다. 그러나 제자들과 사람들의 생각은 달랐습니다. 그들은 한껏 가슴이 부풀어 있었습니다. 예수님이 예루살렘에 도착했으니까 이제 멀지 않아서 예수님이 왕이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예수님이 왕이 되면 자신들이 꿈꾸던 일들이 이루어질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예수님은 불가능이 없는 분이잖아요. 죽은 사람도 살리시잖아요. 귀신을 쫓아내잖아요. 물고기 두 마리와 떡 다섯 개 갖고 장정만 오천 명을 먹이시는 그런 분입니다. 예수님이 마음만 먹으며 이스라엘의 왕이 되는 것은 식은 죽먹기죠. 그러므로 제자들과 제자들과 사람들은 예수님을 바라보면서 한층 가슴이 부풀어 오릅니다. 이야, 이제 예수님이 왕이 되는구나. 이제 예수님이 왕이 되는구나. 예수님이 왕이 되면 자신들이 꿈꾸던 일들을 이루어질 거라고 생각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므로 제자들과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뜻은 중요하지 않습니다. 제자들과 사람들에게 예수님의 생각은 중요하지 않습니다. 오늘날 성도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오늘날 성도들도 하나님의 말씀은 중요하지 않습니다. 왜? 자기 생각이 더 중요합니다. 사람들과 제자들이나 오늘날 성도들이 별 차이가 없어요. 예수님이 지금 예루살렘에 입성하셨어요. 왜 오셨습니까? 죽으러 온 거거든요. 그런데 제자들은 한층 가슴이 부풀어요. 왜? 예수님 왕이 되면 야, 이제 높아지겠구나. 이제 출세하겠구나. 가슴 부풀었습니다. 기대가 충만합니다. 성령 충만해야 되는데 엉뚱한 기대가 충만하죠. 오늘날도 마찬가지예요. 오늘날 성도들, 한국교회 성도들 죄송하지만 하나님의 뜻 관심 없습니다. 하나님의 말씀 관심 없어요. 오로지 자기 중심입니다. 너무 이기주의예요. 자기가 어려움 당하고 자기가 힘들어지면 과감하게 신앙도 포기하는 시대가 오늘 이 시대입니다.
지금 제자들과 사람들은 하나님의 뜻이 중요하지 않습니다. 오로지 자신의 뜻이 중요합니다. 예수님이 수난예고를 수차례 했지요. 예루살렘에 도착하기까지 세, 세 번이나 했어요. 내가 죽는다는 거예요. 예루살렘에 가면 내가 죽는다는 겁니다. 그런데도 제자들은 예수님의 그 말씀은 귀에 들어오지 않습니다. 오로지 예수님이 예루살렘에 가시면 왕이 되실 것이고 왕이 되면 자신들의 소원을 이루을 것이다. 이 기대감에 부풀어 있습니다. 지금까지 예수님을 따라다녔던 목적이 따로 있었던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왜 예수를 믿습니까? 복 받으려고요? 잘못된 거예요. 아무것도 모를 때는 예수 믿는 목적이 복 받으려고 예수 믿는다 하면 이해가 되지만 그래도 나름대로 신앙생활을 했잖아요. 우리가 예수 믿는 목적은 복 받으려고 하는 거 아니에요. 내 자식이 잘 되려고 예수 믿는 거 아니라니까요. 하나님을 위해서 예수 믿는 겁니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예수 믿는 겁니다. 세상에 믿지 않는 사람들을 주님 앞으로 인도하기 위해서 우리가 예수 믿는 거예요. 내 자신의 복락을 위해서 예수 믿는 것이 아니라니까요. 성경의 많은 믿음의 사람들, 하나님의 사람들 보십시오. 사도 바울, 그가 자기의 복을 위해서 예수 믿었습니까? 자기의 복을 위해서 사명을 감당했습니까? 아니잖아요. 그는 정말로 처참하게 목이 달아나고 단두대의 이슬로 사라졌어요. 복음 증거한다는 그 이유만으로. 오늘날 예수 믿는 성도들에게 문제가 바로 자신들은 헌신하지 않고 희생하지 않는다라는 겁니다. 하나님을 위해서 헌신하지 않아요. 교회를 위해서 헌신하지 않습니다. 언제나 교회는 두 번째 또는 세 번째로 밀려납니다. 하나님을 위해서 신앙생활을 하지 않고 언제나 자기 자신을 위해서 신앙생활을 합니다. 예수 믿는 목적이 지나치게 이기주의라는 겁니다. 예수 믿는다고 불이익 당하면은 교회에 나오지 않는 것에 대해서 부끄러워하지 않습니다. 무슨 말입니까? 하나님의 뜻보다 자기의 뜻이 중요하다라는 겁니다. 내가 왜 예수 믿어? 복 받으려고 예수 믿지. 복 안 받는데 뭐 하려고 예수 믿느냐? 이런 사고가 팽배합니다. 지나치게 자기중심적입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철저하게 하나님 중심입니다. 예수님은 철저하게 하나님의 뜻에 순종합니다. 자기 목숨을 십자가에 내어 던지는 상황까지 예수님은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이 예루살렘에 입성한 것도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기 위해서 예루살렘에 오셨다니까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은 지금까지 자신을 숨기셨죠. 드러내지 않았다라는 겁니다. 그러나 예루살렘에 입성한 후에는 공개적으로 자신을 드러내셨습니다. 대제사장과 바리새인들이 예수님을 잡아 죽이려고 하고 있는데도 예수님은 담대했습니다. 숨지 않으셨습니다. 예수님은 마치 자신을 잡아가라는 듯이 담대하게 자신을 드러내셨습니다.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서 예수님은 당당해지셨습니다. 예수님은 이제 얼마 있으면 하나님의 뜻에 따라서 대제사장과 바리새인들에게 잡혀가가지고 로마 군인들에게 넘겨지고 십자가에 못 박혀 죽는다는 사실 우리 예수님은 다 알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예루살렘의 입성을 아무도 모르게 조용하게 오지 않았어요. 떠들썩하게 왔죠. 예루살렘에 살고 있는 모든 사람이 다 알도록, 다 알도록, 다 알도록 오셨어요. 그래서 예수님의 예루살렘 입성은 모든 사람에게 핫 이슈가 되어버렸어요. 모르는 사람이 없게 되었습니다. 예수님은 세상의 왕이 아니라 하나님의 나라 왕으로 예루살렘을 시끌벅적하게 하시면서 입성하셨다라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날 성도들은 자신을 드러내야 할 때는 숨깁니다. 이상해요. 오늘날 성도들은 자신을 드러내야 될 때는 숨기고 숨길 때는 또 오히려 드러냅니다. 직장에서 자신이 크리스찬이라는 사실을 숨깁니다. 몰라요. 저 사람 교회 다니나? 교회 다닌다는 사실을 숨깁니다. 바리새인들처럼 겉과 속이 다른 인생을 살아갑니다. 혹시 내가 예수 믿는다는 이유로 직장에서 혹시 손해볼까 봐. 그러나 예수님은 자신을 숨길 때는 숨기셨지만 드러낼 때는 확실하게 드러내셨습니다. 자신을 숨길 때는 제자들을 가르쳐, 가르쳐야 했고, 자신을 숨길 때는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전해야 할 때, 병든 자들을 고칠 때. 그러나 예수님이 예루살렘에 입성한 후에는 자신을 드러내셨습니다. 하나님의 뜻에 따라서 십자가에 죽고 부활하시기 위해서 예수님은 당당하게 담대하게 자신을 드러내셨습니다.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그렇다면 왜 예수님은 자신을 드러내셨을까요? 하나님의 때가 다 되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때가 다 되었어요. 십자가를 져야 할 때가 다가왔습니다. 그러나 대제사장과 바리새인들 그리고 제자들과 사람들은 철저하게 자기를 지금 숨기고 있어요. 철저하게 이기주의자들입니다. 대제사장과 바리새인들은 예수님이 왕이 되시면 안 됩니다. 예수님이 왕이 되면 지금까지 자기들이 쌓아놓은 모든 입지가 한순간에 무너져 버리죠. 쫓겨납니다. 그래서 수단과 방법을 안 가리고 예수님을 잡아서 죽이려고 모략을 꾸밉니다. 그러나 제자들과 사람들은 예수님을 이용해가지고 자신들의 꿈을 이루려고 합니다. 출세하고자 합니다. 성공하고자 합니다. 출세에 눈이 멀어 있어요.
예수님이 하나님의 뜻에 따라서 십자가를 져야 하는데도 그런 예수님의 고충은 그 누구도 살피는 사람이 없습니다. 철저하게 자기 뜻대로 자기 중심적으로 이기주의자들이죠. 창세기 십구 장에 보면 아브라함의 조카 롯의 가족들이 등장합니다. 롯의 가족들은 철저하게 자기중심적이고 철저하게 이기주의자들이었어요. 이 당시 이방인과 별 차이가 없어요. 이 롯의 가족들이 정말 하나님을 섬기는 자들인가 의심이 될 정도였습니다. 롯의 아내는 자기중심적으로 생각하잖아요. 천사의 말을 듣지 않아요. 뒤를 돌아보다가 소금 기둥이 되어가지고 죽어버렸죠. 롯의 두 딸도 자기 생각대로 자기 중심적으로 생각합니다. 그래서 아버지와 동침합니다. 아버지를 술을 진탕 먹여놓고 아버지와 동침해가지고 아들을 낳습니다. 왜 이런 일이 생깁니까? 자기 중심적으로 생각하니까. 아버지를 술 먹여놓고 동침해서 아들을 낳아버렸죠. 지금 아버지 롯이 있고 두 딸이 있는 거예요. 남편도 죽었어요. 엄마도 죽었어요. 아무도 없어요. 남자라고는 아버지밖에 없어요. 이러다가는 어떻게 해요? 가문이 멸문하게 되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아버지를 술 먹여놓고 이런 황당한 일을 벌이죠. 왜? 자기 중심적으로 생각하니까. 자기 중심적이고 이기주의자들에게는요, 하나님이 안 보입니다. 왜 하나님 앞에 기도할 생각은 안 했을까요? 하나님, 아버지와 저희들밖에 없습니다. 하나님, 이제 어떻게 해야 될까요? 하나님, 이러다가는 우리 가문이 멸문하게 생겼습니다. 하나님, 어떻게 해야 될까요? 그러면 하나님께서 어련히 알아서 그 길을 열어주셨겠어요. 그런데 자기밖에 몰라요. 자기 중심적으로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기주의자들에게는 하나님이 안 보여요. 하나님이 없다고 생각되어집니다. 자기 마음대로 행동하지요. 그러면서 자기 생각이 옳다라는 거요. 어쩔 수 없었다라고 말을 합니다. 자신은 잘했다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뜻대로 사는 사람들은 다릅니다. 자기 중심적으로 생각하지 않아요. 자기 마음대로 행동하지 않아요. 언제나 하나님 앞에 물어보고 하나님의 뜻에 순종합니다. 대표적인 사람들 중에 초대교회 성도들이 있습니다. 초대교회 성도들은 하나님의 뜻을 알았기에 멀리 바라보고 하나님 뜻대로 담대하게 순종합니다. 박해를 받으면서도 세상을 바라보지 않습니다. 어려움 당하면서도 불평 원망하지 않습니다. 박해와 핍박 가운데서도 초대교회 성도들은 하나님의 나라를 바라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순교할 수 있었던 겁니다. 만약에 초대교회 성도들이 자기중심적이고 이기주의적인 신앙을 가지고 있었다면 죽음이란 이 현실 앞에서 하나님의 뜻대로 순종할 수 있었겠습니까? 못하지요. 죽음이 너무 두려워가지고 신앙을 포기했을 겁니다. 임기응변으로 대처했을 겁니다.
대제사장과 바리새인들을 보십시오. 이들은 자신들의 권리와 이익을 위해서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아 죽이는 말도 안 되는 일을 벌입니다. 욕심이 눈이 가려버렸어요. 눈에 보이는 것이 없어요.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로 보이지가 않아요. 그러므로 신앙의 이기주의는 굉장히 무서운 병이에요. 불치병입니다. 약이 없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하나님의 뜻대로 자신을 드러내고 있습니다. 자신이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사실을 공개적으로 예루살렘 사람들과 대제사장과 바리새인들에게 드러내고 있습니다. 마치 자기를 잡아가라고 시위하는 것 같아요. 야, 잡아가라. 이제 하나님의 때가 됐다. 날 잡아가라. 잡아가라. 예수님은 하나님의 뜻대로 십자가에 죽기로 지금 작정하셨다라는 겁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뜻대로 사는 사람들이 담대한 이유는 보통 사람들보다 더 멀리 바라보기 때문에 그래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성도님들은 어디까지 바라봅니까? 앞으로 십 년 후를 바라보십니까? 앞으로 이십 년 후를 바라보십니까? 최소한, 최소한 십 년 후는 바라보시고 믿음 생활해야 돼요. 그러나 정말로 좋은 정답은 저 하나님의 나라까지 바라보면서 신앙생활을 해야 될 줄 믿습니다. 하나님의 뜻대로 사는 사람들은요, 담대합니다. 두렵지 않습니다. 언제나 하나님을 바라보고 언제나 하나님의 나라를 바라봅니다. 예수님은 당신이 십자가에 죽고 다시 살아남으로 온 인류가 구원받는다는 사실을 이미 보고 계셨다라는 거죠. 그래서 십자가의 길을 당당하게, 두려웠지만 당당하게 그 길을 걸어가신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왕으로서, 왕으로서 예루살렘에 당당하게 행차한 거죠. 그런데 세상의 왕으로 온 게 아니에요. 세상의 왕으로 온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나라의 왕으로서 예루살렘을 입성한 겁니다. 일반적으로 왕의 행차 생각해 보십시오. 왕의 행차가 어떨 것 같아요? 왕 혼자서 갑니까? 왕하고 왕의 가족들만 갑니까? 아니지요. 얼마나 많은 신하들이 따르고 궁녀들이 따르고 군사들이 따르고 또 뭐가 풍악을 울리잖아요. 와 하면서 음악. 우리나라 조선시대만 하더라도 왕이 지나가면 음악과 신하들과 많은 사람들이 왕을 호위해서 가지요. 왕의 행차는 어마어마합니다. 많은 사람들, 많은 사람들 그걸 바라보죠. 세상 말로 웅장하지요. 그러나 예수님은 달라요. 예수님은 세상의 왕으로 오신 것이 아니잖아요. 예수님은 아무도 타보지 않은 나귀 새끼를 타고 예루살렘으로 지금 들어오신 거예요. 하얀 백마를 타고 오시는 것도 아니고 나귀 새끼, 아무도 타보지 않는 나귀 새끼를 타고 들어옵니다. 사람들이 외칩니다. 호산나 찬송하리로다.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이여 찬송하리로다. 오는 우리 조상 다윗의 나라여 가장 높은 곳에 호산나 이렇게 외쳤어요. 호산나, 이 말이 무슨 말인 줄 압니까? 주여 우리를 구원해 주소서. 이 말이 무슨 말이죠?
왕이여, 예수님을 향해서 왕이여 우리를 구원해 주소서, 또는 메시아여 하나님의 아들이여 우리를 구원해 주소서, 이 말이에요. 대제사장과 바리새인들이 눈이 시퍼렇게 떠서 그 광경을 목격하고 있어요. 로마 군인들도 그 광경을 목격하고 있어요. 예수님을 향해서, 나귀 새끼를 탄 예수님을 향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많은 군중들이 외칩니다. 왕이여 우리를 구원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의 아들 메시아여 우리를 구원하여 주옵소서. 이 말은 엄청난 말이죠. 그리고 제자들과 사람들은요, 자신의 겉옷을 땅바닥에 깝니다. 그리고 종려나무를 꺾어다가 예수님이 가시는 길 바닥에 깝니다. 왕이 지나갈 때 앞에 뭘 깔아요? 양탄자 같은 걸 깔잖아요. 자기 겉옷을 까는 거예요. 겉옷을 벗어서. 그리고 종려나무 가지를 꺾어다가 예수님이 가시는 그 길을 깔아놓은 거죠. 그래서 예수님은 그 길 위를 나귀 새끼를 타고 행차하신 겁니다. 그런데 한번 생각해 보세요. 굉장히 우습지 않아요? 마치 광대노름 같지 않아요? 로마 군인들은 그 장면을 보고 아마 껄껄껄 웃었을 거예요. 왜? 한편의 코미디잖아요. 왕이 어떻게 나귀 새끼를 탑니까? 나귀 새끼를 타는 왕을 보셨습니까? 한번 상상해봐요. 어른 나귀도 아니에요. 새끼 나귀예요. 그리고 한 번도 먹을 태우지 않는 그런 새끼 나귀. 한마디로 웃기는 모습이죠. 거기 만약에 정상적인 상황에서 그런 일이 벌어지면 로마 군인들이 출동해갖고 예수님으로부터 거기에서 모든 사람들을 모반죄로 다 잡아들였을 거예요. 그런데 그 모습이 한편의 풍자예요. 풍, 완전 코미디예요, 코미디. 그런데 예수님은 세상의 왕으로 오시지 않았기 때문에, 하나님의 나라의 왕으로 오셨기 때문에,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왕으로서, 겸손한 왕으로서 이 땅에 오셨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 땅에 오신 왕은 겸손의 왕이에요. 세상의 왕과는 차원이 다릅니다. 사람들이 알고 있는 왕의 행차와 예수님의 행차는 차원이 다르다라는 겁니다. 예수님은 왕으로서 아무도 타보지 않는 나귀 새끼를 타고 지금 오십니다. 겸손의 왕으로서 나귀 새끼를 타고 오는 거예요. 하나님이 모세를 부르실 때에도 보면 모세는 마치 아무도 타보지 않는 나귀 새끼와 같았어요.
그런데 그런 나귀 새끼와 같은 모세를 사십 년 동안 광야에서 훈련시키셨지요. 그래서 출애굽의 지도자로 삼으셨어요. 사십 년 동안 이스라엘 백성들을 가나안 땅으로 인도하는 지도자로 삼아주셨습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에 예수님도 아무도 타보지 않는 나귀 새끼와 같은 그런 어리석고 부족하고 멍청한 제자들을 부르시고 제자 훈련시키시고 그들에게 사명까지 맡겨주셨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일을 하는 사람들은 아무도 타보지 않는 나귀 새끼와 같다라는 거죠. 그런데 이런 나귀 새끼와 같이 부족하고 흠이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의 일꾼이고 하나님의 사람들이라는 겁니다. 아무도 타보지 않는 나귀 새끼와 같은 우리가 어떻게 하나님의 일을 할 수 있습니까? 능력이 없는데, 돈이 없는데, 힘이 없는데 어떻게 하나님의 일을 할 수 있습니까? 세상적으로 말하면 말이 안 되죠. 그러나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니까 말이 되는 겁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지켜주시니까 우리는 능력이 없지만 하나님의 일을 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도와주시기 때문에 가능하다라는 겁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은 일부러 아무도 타보지 않는 나귀 새끼를 타고 이 땅에 오셨, 지금 예루살렘으로 입성하는 것이고, 아무도 타보지 않는 연약하고 부족한 제자들을 부르셔서 사도로 삼으시고, 오늘날도 마찬가지예요. 아무도 타보지 않는 나귀 새끼와 같은 저와 성도님들을 부르셔서 지금 성도로 삼아 주셨다라는 겁니다. 그러므로 자신이 부족하다고 주눅들 필요가 없습니다. 담대하게 그리고 겸손하게 하나님의 일을 하면 됩니다. 능력이 있어서 우리를 부르신 거 아니라니까요. 능력이 있어서 우리를 부른다면 아마 여기에서 하나님께 부름받을 사람 한 사람도 없어요. 하나님은 강한 자, 능력자를 통해서 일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아무, 아무도 타보지 않는 나귀 새끼와 같은 사람과 동역하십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일을 할 자격이 있는 것은 우리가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사람이기 때문에 자격이 있는 거예요. 이 사실을 잊어버리면 안 돼요. 모세는 백이십 세, 갈렙은 팔십육 세, 엄청난 일을 했습니다. 아무것도 할 수 없는 나귀 새끼와 같은 우리를 통해서 엄청난 기적을 이룹니다. 그래서 겨자씨 같은 믿음이 기적을 일으키잖아요. 겨자씨 그게 믿음입니까? 솔직하게 말해서 겨자씨보다 작은 게 이 세상에 어디 있어요? 그런데 그런 겨자씨 같은 그 겨자씨 같은 그 작고 작고 작은 믿음이 엄청난 기적을 일으킨다라는 겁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능력이고 하나님의 방식이에요. 그러므로 더 이상 변명하지 마세요. 뒤로 빼지 마세요. 그 누구든지 하나님의 일을 할 자격이 있는 겁니다. 우리가 예수를 믿고 하나님의 사람이 되었다면 그 누구든지 병든 자라 할지라도 하나님의 일을 할 자격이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은 아무도 타보지 않는 나귀 새끼와 같은 제자를 부르시고 사명을 맡기셨죠.
어린 나귀, 어른도 아니에요. 어른 나귀도 아니고 아무것도 못한 새끼 나귀, 새끼 나귀를 부르셨다는 겁니다. 그러므로 사람을 보지 마시기 바랍니다. 자신의 능력을 보지 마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을 보시고 하나님을 의지하시고 예수님처럼 사명을 감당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일을 할 때 세상의 능력은 필요 없습니다. 하나님의 일을 할 때는 자기의 어떤 힘은 필요가 없어요. 하나님의 일을 할 때는 오직 우리가 하나님을 바라보는 믿음만 있으면 됩니다. 분명히 예수님은 예루살렘 성전을 그리고 난 다음에 예수님이 어떻게 하셨죠? 예루살렘 입성한 예수, 예수님은 바로 성전으로 가셨어요. 성전에 딱 들어가셨다가 성전을 한번 딱 둘러보고 그대로 나오셨어요. 날이 이미 저물었기 때문에 예수님은 제자들을 데리고 베다니아에 있는 나사로의 집으로 가셨다고 오늘 본문에서 말합니다. 분명히 예수님은 예루살렘, 예루살렘 성전을 딱 바라보시면서 혀를 찼을 거예요. 이게 성전입니까? 강도의 굴혈이에요. 강도의 굴혈. 이거는 말 그대로 이건 구포시장이에요. 구포시장. 성전이 아니에요. 실망하셨겠죠. 그런데 아직 때가 아니기 때문에 예수님은 인내하셨어요. 장사치들을 그 장사하는 그거를 가, 엎어버리고 채찍을 만들어서, 만들어서 채찍질 하지 않았어요. 왜요? 지금은 때가 아니니까. 언제요? 다음날 하면 되니까. 예수님은 복장이 터졌지만 가슴이 아팠지만 예수님은 인내하셨어요. 지금은 하나님의 때가 아니니까. 아마도 저 같으면 이 강도의 굴혈이 되어 있는 성전을 뒤집어 엎었을 겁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그것까지도 하나님의 뜻에 맡기고 있습니다. 사소한 것 하나까지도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뜻에는 반드시 하나님의 때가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는 사람은 언제나 하나님의 때에 순종합니다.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는 사람은 언제나 하나님의 때를 기다리고 기다리고 그 때에 순종한다라는 겁니다. 그러므로 저와 성도님들도 예수님처럼 어떤 시련이 있어도 자기중심적으로 이기주의적으로 생각하지 말고 오로지 하나님의 뜻대로 생각하고 하나님의 뜻대로 순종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대제사장과 바리새인들처럼 눈앞에 이익만, 이익에 눈이 어두워가지고 멀리 바라보지 못하고 예수님을 하나님의 아들로 보지도 못하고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아 죽이는 이런 말도 안 되는 어리석은 삶을 우리는 살아가면 안 된다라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예수님처럼 전적으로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는 삶을 살아가시기 바랍니다.
무슨 말씀이든 하나님의 뜻이면 이해가 되든 안 되든 무조건 순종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럼 하나님께서 합력하여 선을 이루어 주실 뿐만 아니라 저와 성도님들이 하나님의 나라에서 상급을 받는 그런 자리에 나아갈 줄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와 성도님들은 무조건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